음,
이거는 내가 옛날에 읽었던 책인데 모리와 함께 한 화요일이라는 책이에요.
음.
근데 이 모리가 교수님인데 루게릭병이야.
아, 루게릭병이 이렇게 저 없어지는 거.
점점 이제 근육이 점점 굳어가면서 근육이 점점 굳어져.
무기력해지는 거. 음.
마비가 되면서 이제 죽는 거야. 심장이 나중에 이제 마비되고.
어,
근데 이 사람이 그 학생이지. 그러니까 대학생.
어,
그 사람한테 이제 프로젝트를 주는 거예요. 자기를 화요일마다 방문하는 거. 이제 죽어가면서 프로젝트를 줘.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궁금해하면서 이 젊은이랑 화요일마다 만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많은 경험과 인생 얘기를 쭉 듣고, 그 다음에 또 들어주기도 하고, 자기 아픔을 들어주기도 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사귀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이 선생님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이제 죽어가는 이 선생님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어떻게 죽어야 할지 알게 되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된대.
음, 음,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가 옛날에 이제 자기 아버지가 어머니, 아니 자기 어릴 때 자기가 어머니를 잃었대. 근데 이제 그 소식을 전보를 이제 어린 아이였을 때 전보를 자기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읽은 거예요.
음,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전보를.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막 우는 거야, 이 노인이.
음.
그러니까 선생님, 모리 선생님, 모리 선생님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는 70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렇게 슬프세요? <laughs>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모리, 당신의 어머니는 돌아가신 지 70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렇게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랬더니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렇지. 그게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 느낌이랑.
그치.
그래가지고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 슬픔을 막 이제 서로 공감을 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아, 난 이 부분도 되게 좋아. 뭐냐면은 결혼에 이 사람이 이제 젊은이니까 뭐라 그러냐면 젊은 사람들은 금방 이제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금방 결혼하고 이혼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아기를 낳아야 될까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이러잖아. 그런 것도 불안하고 이혼할지 어떨지도 모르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줘.
자식을 갖는 것과 같은 경험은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다르다고 말해주래. 그럴 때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완벽한 책임감을 경험하고 싶다면, 그리고 사랑하는 법과 가장 깊이 서로 엮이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자식을 가져야 돼. 완벽한 책임감과 가장 깊이 엮이잖아요. 사실 부부는 그냥 이혼하면 <laughs> 사실은 남남이잖아. 자식같이 깊이 엮이는 관계가 없잖아. 근데 타인이랑, 그죠?
그렇지.
그런 거를, 그러니까.
자식은 내 몸이잖아.
그러면서 이거를 이렇게 많은 거를 알려줘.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면, 얘가 이제 뭐라 그러냐면, 이 젊은이가, 젊은 청년이 뭐라 그러냐면, 교수님 같은 아버지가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이 모리 선생님 뭐라 그러냐면, 자기는 자식이 만약에 한 명 더 있어야 된다 그러면 자네 같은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네. 이래. <laughs> 최고의 찬사야 그게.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이 모리 선생님이 언제 이런 죽음에 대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아버지가 그러니까 외롭게 사는 거예요. 엄마가 일찍 돌아가시고 그 자식들을 혼자 키우면서 살으니까 항상 슬퍼하고 그 다음에 항상 엄숙했던 거야.
음,
그래서 식사 시간에 엄마에 대한 얘기를 요만큼이라도 꺼내려 그러면 밥만 먹으라는 거야. 말하지 말고. 항상 그렇게 살았대. 그리고 무서웠던 거예요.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하고 항상 침을 하고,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항상 삼켜버리라고 말했던 그 아버지가 어느 날 사고로 돌아가셔.
음.
그래가지고 끝까지 있잖아. 그 아버지의 생각이나 그런 말이나 그리움이나 이런 거를 몰랐던 거예요. 모리 선생님이. 그러니까 자기는 근데 울지도 못했대 그때. 너무 슬픈데도 울지도 못한 거야. 그리고서는 며칠 후에야 울음을 터뜨렸대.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서는 그때 자기는 어떻게 죽어야 될지를 생각을 한 거야. 나는 이게 너무 멋있더라. 그래가지고 자기는 죽음에 대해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도록, 아버지의 죽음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도록 도와주었다. 그리고 포옹과 키스.
대화와 웃음과 작별 인사를 못하고 떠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 자식들한테 얼마나 큰 슬픔을 주냐고요. 그 두 사람 다 그렇게 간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는 절대로 그렇게 안 죽겠다고 생각을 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저기 뭐야 청년이랑 교제를 하다가 다 알려줘. 그 자기의 지혜와 그 있잖아요.
갖고 있는 거.
경험과 이런 거 갖고 있는 거를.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또 맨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 결혼은 내가 이거 보면서 되게 감동적이더라. 인생의 가치가 서로 다르면 문제가 생긴대. 그래서 두 사람의 가치관이 비슷한 게 좋대. 그리고 결혼이라는 것의 중요성을 믿는 것. 결혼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인생에서 엄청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이래. 그러면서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멸망하리. 이렇게 <laughs> 말을 해.
그런데 그건 맞아.
그죠?
맞는데 우리가 관계성이잖아, 모든 게.
그래서 결혼으로 표현을 하는 것 같아.
음, 그렇지.
주님과, 그죠?
그러니까 주님과의 결혼, 그것도 관계성이잖아.
결혼. 그리고